Adisebaba.
세 마리 작은 돼지가 캠핑을 해요. 옛날 옛적에 너무나 사랑스러운 숲에 엄마 돼지와 그녀의 작은 아기 돼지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막내 아기 돼지 걸키와 둘째 돼지 톨키 그리고 첫째 돼지 폴키가 엄마에게 캠핑을 가고 싶다고 말했어요.
친구들은 다들 여름 휴가 갔단 말이에요. 우리만 같이 놀 친구가 없어요. 저희도 가고 싶어요. 우리도 가요. 호수 옆에서 캠핑해요.
엄마 돼지는 아기 돼지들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어요. 그래, 좋은 생각이다. 당연히 캠핑을 가야지. 하지만 정말 좋은 장소를 골라야 해. 그리고 머물 곳이 튼튼한지 확인해야 한단다. 알겠지?
<laughs> 만세! 만세!
다음날 돼지들은 캠핑을 떠났어요. 잠시 숲속 길을 걷고 있는데 날카로운 이와 무서운 눈을 가진 늑대가 노려보고 있었어요.
맛있겠군. 내일 아침까지도 배가 부를 만큼 넉넉하겠어 아주. <laughs>
하지만 돼지 형제들은 늑대가 따라오고 있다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요. 마침내 걸키, 톨키, 폴키는 호숫가에 도착했죠. 그리고 캠프할 적당한 장소를 찾았어요. 먼저 막내 돼지인 걸키가 나무 근처에 숙소를 짓기로 결정했어요. 그는 재빨리 큰 잎사귀를 모아 작은 천막을 지었답니다. 미처 피글리 위글스를 외치기 전에 끝내버렸던 거죠. 첫째 돼지 폴키는 그의 막내 동생에게 가서 그가 지은 숙소를 봐주었어요.
와우, 텐트가 아주 멋지구나, 걸키. 잘했어. 근데 네 텐트가 튼튼할 것 같니? 응, 당연히 텐트는 튼튼하지, 형아.
둘째 아기 돼지 톨키는 갈대로 숙소를 만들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톨키는 바닥에서 갈대를 재빨리 모아서 피글리 위글스를 외치기도 전에 재빨리 집을 만들어 버렸답니다. 하지만 첫째 돼지 폴키는 둘째 동생에게 가서 갈대로 만든 텐트를 보고는 동생에게 경고했어요.
동생아, 텐트는 아름다운데 위험하게 되면 갈대들이 널 보호해줄 수 있을까? 물론이지, 오빠. 봐, 가장 큰 갈대만 골랐다고. 내 텐트는 엄청 강할 거야.
돼지 형제 중 두 마리는 벌써 텐트 짓는 것을 끝내고서 서둘러 재밌게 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빨리 놀고 싶어서 숙소를 재빨리 지었던 거지요. 하지만 무섭게 생긴 늑대는 거리를 두고 몰래 그들을 훔쳐보고 있었어요.
동생들이 놀고 있는 사이 폴키는 아주 두꺼운 나뭇가지로 텐트를 짓기 시작했어요. 그는 거의 저녁이 될 때까지 열심히 일했고 마침내 위험할 때도 안전하게 보호해줄 튼튼하고 안전한 텐트를 완성했답니다. 톨키와 걸키는 형이 만든 숙소가 무척 인상 깊었어요.
텐트가 진짜 멋지다, 형아. 근데 일하느라 시간을 다 써버렸잖아. 놀지도 못했어.
저녁이 되자 해가 져 어두웠어요. 세 마리 작은 아기 돼지는 숲속의 당근 파티에 가기로 했어요. 물론 교활한 늑대도 그들을 따라갔지요. 그 아기 형제는 파티에서 많은 토끼들을 만났어요. 당연하죠. 그건 당근 파티였으니까요.
오, 파티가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당근을 다 맛보고 싶어. <laughs>
돼지들은 토끼들과 어울려 몇 시간이나 신나게 놀았답니다.
그래, 놀아라 돼지야. 내일이 되면 나도 너희를 마음껏 잡아먹고 즐겁게 놀 거니까. 으아.
파티가 끝나고 세 마리 아기 돼지들은 너무 피곤해 지쳐 있었어요. 그래서 각자 텐트로 들어갔지요. 그러자 큰 나쁜 늑대는 밤이 깊어지기를 기다렸어요. 캠프 이틀째가 되던 날, 걸키는 바깥에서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셋을 셀 테니 어서 나오거라 돼지야. 아니면 내가 후 불어버리면 네 텐트는 다 날아가 버릴 테니.
내 텐트는 튼튼하다고 소용없을걸, 너?
그래, 좋아. 하나, 둘, 셋!
늑대는 크게 숨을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자 작은 아기 돼지의 텐트에 나뭇잎이 모두 날아가 산산조각이 났어요. 걸키는 걸음아 나 살려라 하며 도망 나와 톨키의 텐트로 들어갔답니다. 잠시 후 늑대는 갈대로 만들어진 둘째 돼지의 텐트에 또 도착했어요.
너희가 여기 있는 걸 알고 있어. 나와 이 돼지들아. 후 하고 불어버리면 다 부서질걸.
내 텐트는 절대 그럴 일 없어.
그래, 좋아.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늑대는 큰 숨을 들이쉬고 후 불면서 아기 돼지의 갈대 텐트를 날려서 산산조각을 만들었어요. 걸키와 톨키는 겨우 도망쳐 나와 즉시 큰형 폴키의 두꺼운 나뭇가지로 만든 텐트로 들어갔지요.
오빠, 도와줘. 늑대가 집을 다 부쉈어. 그리고 이쪽으로 오는 중이야. 그럼 즉시 행동을 개시하겠다. 어서 따라오렴.
아기 돼지 삼형제는 힘을 합쳐 집 앞에 깊은 구덩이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사다리를 타고 밖으로 빠져나왔죠. 그리고 흙으로 만든 천으로 구덩이를 덮고 폴키가 튼튼하게 만든 나뭇가지 집으로 모두 들어갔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가 일을 마치자 마침 배고픈 늑대가 폴키 텐트에 도착했어요.
너희가 여기 있는 걸 알고 있어. 나와 이 돼지들아. 후 하고 불어버리면 다 부서질걸.
시간 낭비하지 말지, 나쁜 늑대야. 우리 텐트는 끄떡없어.
그래, 좋아. 하나, 둘, 셋.
늑대가 온 힘을 다해 불어보았지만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어요. 늑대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 바람을 불었어요. 그치만 역시 소용이 없었죠. 흔들림조차 없었어요. 그래서 늑대가 텐트에 한 발 더 가까이 오자 이번에는
안 돼!
돼지들이 파놓은 구덩이에 빠지고 말았답니다. 늑대가 빠진 것을 본 돼지 삼형제는 텐트에서 나와 그들 앞에 있는 구덩이를 건너갔어요. 사랑스러운 아기 돼지 삼형제는 재빨리 엄마에게 돌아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주었답니다.
엄마 말씀이 맞았어요. 캠프를 할 때는 정말로 조심했었어야 했어요. 우선 캠핑 가기 전에 주변 환경도 아주 잘 살펴야 하고요. 무슨 일 있어도 숙소만큼은 튼튼히 지어야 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엄마 돼지는 집에 돌아온 아기 돼지들을 아주 힘껏 껴안았어요. 그리고 여름방학 내내 그들은 함께 아주 즐겁게 놀았답니다. 옛날 옛적에 늑대가 서성이고 있었어요. 그는 항상 배가 고팠답니다. 먹어도 먹어도 만족할 만큼 배가 부르지 않았어요.
아, 배고파 죽겠네.
그래서 밤낮으로 그는 먹이를 쫓으며 숲을 헤맸답니다. 어느 날 배고픈 늑대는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어요. 그는 살금살금 조용히 다가갔어요. 오두막 가까이 다가간 늑대는 나무 쪽을 바라보다가 어미 염소와 7마리의 새끼 염소를 발견했어요.
아, 한 주 동안 먹을 음식이 준비됐어. <laughs>
교활한 늑대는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며 오두막집을 염탐했어요.
아침이 되자 엄마 염소는 새끼 염소들에게 뽀뽀를 하고 집을 막 나서려던 참이었죠. 엄마는 시장에 가서 음식을 좀 사올게. 내 아이들아, 아무에게도 문 열어주지 말고 조심히 있어야 된다.
알겠어요, 엄마. 네, 네.
그 후 엄마 염소는 시장을 향해 길을 나섰어요. 바로 그때 몰래 오두막을 염탐하던 늑대는 이게 기회라고 생각해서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하지만 새끼 염소들을 속이기 위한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필요했죠.
아, 역시 염소들을 잡는 최고의 방법은 변장하는 거야.
늑대는 먼저 낡은 드레스를 입었어요. 긴 귀도 늘어뜨렸고요. 그리고 나뭇가지로 염소뿔 두 개를 만들어 양쪽 귀 옆에 붙였죠. 그리고는 발에 밀가루를 묻혔어요. 또 늑대는 신선하고 따뜻한 애플파이를 어떤 집에서 훔쳐갖고 나왔답니다.
아, 목소리도 이렇게 바꾸면 딱 할머니 같겠지. 아무렴. <laughs>
늑대는 아주 천천히 오두막으로 걸어가서 문을 똑똑똑 두드렸어요. 노크 소리를 들은 새끼 염소들은 즉시 문 쪽으로 갔어요. 한 마리가 신나서 문을 열어주려고 하자 다른 새끼 염소가 기다리라고 경고했어요.
기다려. 지금 그렇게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고. 일단 물어봐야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할미란다 얘들아. 할머니가 왔어요. 공원에 데려다 주려고요.
우리 할머니는 아주 멀리 사시는데 이상한데? 너 우리 할머니 아니지?
아주 오래 걸리긴 하더구나. 어서 와서 문 좀 열어주렴. 공원에 가자꾸나.
늑대가 이렇게 대답하자 새끼 염소들은 문 아래를 살펴보다가 늑대의 발을 보게 되었어요.
봐, 발도 하얗고 털이 많아. 우리 할머니처럼. 맞아. 그치만 손톱이 너무 길잖아. 꼭 늑대처럼.
새끼 염소가 또다시 문을 열어주지 않자 늑대는 준비한 애플파이의 냄새를 맡을 수 있게끔 했어요.
보렴, 너희가 가장 좋아하는 애플파이도 갖고 왔지. 늑대들은 이런 걸 구울 줄도 몰라.
염소들은 애플파이의 냄새를 맡고는 너무나 신이 나서 문을 열어주었는데 아무도 늑대가 변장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할머니. 우리 빨리 공원 가요. 갔다 와서 우리 애플파이 같이 먹어요.
새끼 염소와 늑대가 오두막을 나서자
으아, 너무 배고프다고. 이제 너는 버틸 수가 없어.
귀여운 새끼 염소들이 너무 행복하게 걷고 있을 때 갑자기 늑대의 드레스가 나뭇가지에 걸려버리고 말았어요. 드레스가 벗겨지자 새끼 염소들은 늑대의 끔찍한 털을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저건 늑대잖아. 안 돼! 도망쳐! 달려! 달려! 도망쳐!
늑대는 정체가 들통이 나자 귀가 번쩍 솟았어요. 날카로운 이빨도 드러내며 염소들 위로 뛰어올랐지요. 그는 새끼 염소 하나씩 찾아내 잡았어요. 다행히 딱 한 마리만 살아남아 늑대에게서 도망쳤답니다. 늑대는 6마리의 새끼 염소들을 납치해서 어두컴컴한 늑대의 집으로 데려갔어요. 그때 살아남은 한 마리 염소는 엄마에게 알리려고 달리다가 숨이 넘어갈 것 같았죠. 한편 엄마 염소는 시장에서 과일과 야채를 사갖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웬걸? 집 문이 활짝 열려있는 게 아니겠어요? 서둘러 들어가 새끼 염소를 찾아봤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매! 내 아가들 어디 있는 거니? 매! 매! 엄마 염소는 아이들이 너무나 걱정된 나머지 집을 나와 아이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땅 위에 찍힌 커다란 발자국을 발견할 수 있었답니다. 이 발자국들은 늑대 발자국이 틀림없어. 서둘러 늑대의 발자국을 따라가 보았지만 어느새 발자국은 사라지고 말았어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 <laughs> 늑대가 우리 아이들을 납치해버렸어. <laughs> 엄마 염소가 울고 있는 사이 도망친 새끼 염소 한 마리가 엄마를 향해 뛰어왔어요.
엄마! 엄마!
우리 아가, 형 동생들 다 어디 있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말해봐.
배고픈 늑대가 우리 할머니처럼 변장하고 나타나서는 우릴 납치했어요. 저만 살아남았는데 형들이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엄마 염소와 새끼 염소는 늑대가 사는 후미진 곳으로 달려갔어요. 새끼 염소들의 소리도 들리기 시작했죠.
네!
네, 네.
여기에 늑대가 살고 있어. 우리는 정말 조심해야 한단다, 아가야. 엄마 염소와 새끼 염소는 다른 형제 염소들을 구하려고 아주 똑똑한 계획을 생각해내었어요. 둘이 힘을 합쳐 늑대의 집 앞에 서서는 두 손으로 커다란 곰 그림자를 만들기로 한 거지요. 안에서는 늑대가 새끼 염소들을 먹어치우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무시무시한 곰의 그림자를 보았지요.
어? 이게 뭐지? 곰이야? 아니면...
나는 배가 너무 고픈 숲속의 곰이야. 이 근처에 내 배를 채울 만한 늑대 한 마리가 있을 텐데. 으아!
안 돼! 곰이!
늑대는 곰이 그를 먹어치울까봐 너무 무서운 나머지 즉시 집 밖으로 도망쳐 나왔어요.
안 돼! 도와줘! 곰이야! 곰이! 곰이 나를 먹어버릴 거야! 곰이 도와줘!
늑대가 도망가는 것을 본 새끼 염소들은 기뻐하며 엄마 염소를 꽉 껴안았지요.
네, 네. 늑대가 도망갔어. 도망갔다. 늑대 도망갔어.
그날 이후 엄마 염소와 7마리의 새끼 염소들은 늑대와 떨어져 숲속의 오두막에서 아주 평화롭게 살았답니다. 어느 숲속에 소녀와 엄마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소녀가 집을 떠날 때마다 소녀는 할머니가 만들어준 빨간 망토를 입었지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빨간 망토 소녀라고 부르곤 했어요. 어느 새해 첫날, 엄마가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는 동안 빨간 망토 소녀가 엄마에게 다가갔어요.
엄마, 새해가 되어 너무 행복해요. 할머니도 오실까요?
할머니는 아프시단다, 아가. 좀 이따 쿠키 갖다 드릴 거야.
그럼 제가 할머니께 갖다 드려도 돼요?
안 되지, 아가. 넌 집에 있어. 엄마가 가면 돼. 할머니 드리게 약초 좀 다려야겠다.
엄마, 제발요. 할 일도 많으시잖아요. 그냥 빨리 갔다 올게요.
그래, 따뜻하게 입고 가렴. 빨간 망토 소녀는 빨간 부츠와 빨간 망토를 입고 엄마가 준비해둔 바구니를 들고 집을 나섰어요. 숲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와.
알겠어요, 엄마.
밖에는 정말 추웠어요. 숲 전체가 하얗게 눈으로 뒤덮였어요. 그래도 빨간 망토 소녀는 즐겁게 숲속을 걸었어요.
숲속 깊은 곳에 한 젊은 사냥꾼이 살았어요. 그는 마을 주민들의 집에 들어가 음식을 훔쳐먹는 늑대를 쫓고 있었죠.
새해 전날을 혼자서 보내게 될 줄이야. 하지만 오늘은 이 못된 늑대를 꼭 잡을 거야. 그래야 모두가 새해를 더 행복하게 보낼 테니까.
마을 주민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늑대는 먹이를 찾아 숲속에서 나왔어요.
눈 오는 날은 정말 싫어. 먹을 게 없잖아.
한편 빨간 망토 소녀는 길을 가다가 숲속의 한 아기 가젤을 보았어요. 불쌍한 가젤이 추위에 떨고 있었죠.
너 너무 춥겠다.
빨간 망토 소녀는 가젤에게 다가가서 도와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가젤은 소녀를 보고는 달아나 버렸죠.
달아나지 마. 해치지 않을 거야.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
빨간 망토 소녀는 숲속으로 가젤을 따라 들어왔어요. 가젤은 아주 민첩하고 빨라서 갑자기 사라져버렸죠. 빨간 망토 소녀는 가젤을 좀 더 찾아보았지만 더 이상 가젤을 찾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위를 둘러보니 자신이 숲속 멀리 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소녀에겐 처음 와보는 곳이었죠. 더구나 눈 때문에 어디에 있는지도 짐작하기 어려웠어요. 그녀는 자기 발자국을 따라 걸어가면 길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곧장 길을 따라갔지만 어느새 눈이 다 덮어버렸죠. 결국 빨간 망토 소녀는 하염없이 흐느끼기 시작했어요.
<laughs> 이제 어떡해. 저기요. 누구 없나요? 도와주세요. 저기요. 누구 없나요?
누군가 그 소리를 들었지만 그건 다름 아닌 못된 늑대였어요.
아무도 없나요? 저기요. 아무도 없나요?
늑대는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왔어요. 그리곤 곧 빨간 망토 소녀를 보았죠. 소녀를 놀래키지 않으려고 살며시 늑대가 다가왔어요. 눈앞에서 늑대를 본 소녀는 너무너무 무서워 소리를 질렀어요.
살려주세요. 늑대가 있어요. 도와줘요. 도와줘.
소리 지르지 좀 마. 널 해치지 않을 거야. 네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도와주러 온 거야.
빨간 망토 소녀는 늑대가 해치려는 것 같지 않아 소리치는 걸 멈췄어요.
자, 말해봐. 너 같은 여자애가 숲속에서 혼자 뭐 하고 있었던 거니?
아픈 할머니께 쿠키를 드리려 했는데 길을 잃었어요.
아, 여긴 사람이 살지 않지. 아픈 할머니는 어디에 사시니?
빨간 망토 소녀는 할머니가 사는 곳을 늑대에게 말해주기가 싫었어요. 아직까지는 늑대가 의심스러웠기 때문이었죠.
할머니 집 방향을 못 찾겠어요. 숲길로 데려다주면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좋아. 그럼 따라오거라.
결국 늑대를 따라 빨간 망토 소녀가 숲속을 걸어갔어요. 하지만 사악한 늑대는 소녀를 기다리며 못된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숲길에 도착하면 이 소녀는 할머니가 사는 데를 알려주겠지. 그럼 소녀를 먼저 잡아먹고 가서 할머니도 잡아먹는 거야. <laughs> 새 잔치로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늑대와 빨간 망토 소녀는 길을 찾았어요.
자, 이제 다 왔단다. 할머니 집이 어딘지 기억나니?
빨간 망토 소녀는 빨리 늑대를 따돌리고 서둘러 할머니에게 가고 싶었어요.
고마워요. 여기서부턴 혼자 갈게요. 어쨌든 여기서 별로 안 멀어요. 이 숲 끝에 있는 빨간 집이에요.
그때 빨간 망토 소녀는 자신의 실수를 알아차렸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렸어요.
그렇단 말이지. <laughs>
늑대는 입을 크게 벌리며 빨간 망토 소녀에게 다가왔어요. 바로 그때 총소리를 들은 늑대가 너무 놀라 달아났어요. 빨간 망토 소녀는 안심했어요. 그리고 재빨리 할머니 집으로 향했지요. 한편 사냥꾼은 아직 늑대를 쫓고 있었어요. 그는 눈 속에서 희미한 늑대 발자국을 보았죠.
여기 있다는 거 알아. 찾아낼 거야.
한바탕 소동 끝에 마침내 소녀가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소녀는 문을 두드렸어요. 안에서 할머니 목소리가 들렸죠.
문은 열려 있단다, 아가. 들어오렴.
할머니 목소리를 들은 빨간 망토 소녀는 조금 놀랐어요.
목소리가 할머니 같지 않아. 할머니가 너무 아프셔서 그런가 봐.
빨간 망토 소녀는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커튼이 전부 쳐져 있었지요. 어두운 방 침대에서 할머니는 담요를 푹 덮고 누워 있었어요.
와줘서 고맙구나. 뭘 가지고 온 거니?
엄마가 맛있는 쿠키를 보냈어요. 우리와 함께 못 보낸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 집에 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잘했구나, 내 손녀. 자세히 보게 가까이 오렴.
빨간 망토 소녀는 할머니 침대로 가까이 다가갔어요. 하지만 안 좋은 예감이 들었어요.
가까이 오거라, 좀 더 가까이.
빨간 망토 소녀는 할머니 침대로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갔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이상하게 달라 보였어요.
할머니, 무슨 일이에요? 귀가 왜 이렇게 커요?
더 잘 듣기 위해서란다.
눈은 또 왜 그렇게 커요?
너를 더 잘 보기 위해서란다.
할머니, 팔은요? 팔은 왜 그렇게 커요?
그래야 너를 더 잘 안을 수 있지.
이는 왜 이렇게 날카로워요?
그래야 너를 더 잘 잡아먹지.
갑자기 늑대가 침대에서 뛰어내려와 빨간 망토 소녀에게 달려들었어요.
아, 살려주세요!
야, 당장 돌아와. 나한테서 도망치지 못해.
빨간 망토 소녀는 집 밖으로 나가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아주 빠른 늑대는 거의 소녀를 따라잡았지요. 소녀에게 점프해 잡으려는 순간 늑대는 발이 묶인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는 갑자기 나무에 매달려 버렸어요. 묶여버린 늑대를 발견하고는 곧장 그에게 달려갔어요. 빨간 망토 소녀가 멈춰서 이렇게 말했어요.
말해봐, 이 더러운 늑대야! 우리 할머니는 어디 있고 무슨 짓을 했지?
이제 늑대는 아무것도 못해. 걱정 말거라.
어디선가 들려오는 소리에 빨간 망토 소녀가 주위를 둘러보니 바로 사냥꾼이었어요.
할머니는 내 오두막에 계시니까 걱정 말거라. 너희 할머니가 아프시단 얘기를 들었을 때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내 오두막으로 데려갔단다. 그리고 나서 놈을 잡을 덫을 준비했지. 다행히 늑대한테 해를 입기 전에 놈을 잡았구나.
나쁜 늑대. 할머니 집을 부수고 들어가서 할머니의 옷을 입고, 근데 계속 뭔가가 이상한 느낌이 들지 뭐예요?
가자, 꼬마야. 할머니를 보러 가야지. 이 녀석은 새해가 될 때까지 여기 매달아뒀다가 내일 와서 처리해야겠다.
사냥꾼과 빨간 망토 소녀는 함께 사냥꾼의 집으로 갔어요. 뒤에서 늑대는 울부짖기 시작했어요.
이봐, 멈춰! 날 여기 내버려두고 가지 마!
거의 밤이 다 되었어요. 빨간 망토 소녀와 할머니 그리고 사냥꾼은 함께 소녀의 집에 도착했어요. 집 앞에서 소녀를 기다리고 있던 엄마는 딸을 보자마자 안심하며 무척 행복했어요. 아가, 어서 오렴. 괜찮아? 얘야, 무슨 일이야 대체?
엄마, 모두 다 말씀드릴게요. 그치만 먼저 죄송해요. 엄마 말을 듣지 않고 숲길을 떠났었어요. 다신 이런 일 없게 할게요.
빨간 망토 소녀, 할머니, 엄마, 그리고 사냥꾼은 함께 저녁을 먹고 춤을 추며 즐겁게 새해를 맞이했답니다. 늑대 입장에서는 최악의 새해 첫날이었을 테지만요.